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자, 어느 정도 네.
대원미디어 14,800원에 30% 샀는데요.
네.
오늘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지금 좀 걱정을 안 해도 되나 해서 <laughs> 전화드렸습니다.
아, 그래. 많이 안 빠졌네. <laughs> 예, 많이 빠진 건가요?
<laughs> 오늘 좀, 예.
네.
오른 것만큼 그대로 빠지니까 좀 겁나네요.
아, 겁나요? 아, 그러시구나.
네, 네, 네,
아, 이게 주식은 이렇게 우리 볼 때, 아, 이 관련주는 미디어 관련주잖아요.
네,
엔터라고 그래요. 엔터. 엔터 관련주라 그래요.
네.
그러니까 우리가 놀자 관련주라고 하거든요. 이거 뭐 놀자주인데 이건 제가 볼 때는 4월달에 움직여요.
아, 그래요?
4월달에, 예, 4월달에 미디어나 뭐 엔터나 화장품 관련이나 reopening 관련 우리가 신나게 놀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. 이런 관련주가 저는 4월달부터 움직일 거라고 봐요.
네.
그러니까 내수 막 소비하는 것들 있잖아요.
아,
이게 조금 그렇게 움직일 수 있거든요. 그런데 오늘 이렇게 살짝 빠졌잖아요.
네. 네네.
이 빠진 걸 우리가 볼 때 시세가 빠져서 우리 시청자님은 걱정이 되죠.
네.
그러니까 몇 프로 빠졌어요? 몇 프로 빠졌어요?
아, 네.
이러잖아요. 그러니까 저희 같은 사람들은 이 시세가 5% 빠졌던 10% 빠졌던 이런 거는 두려워하지 않아요.
네네. 네.
두려워하는 거는 거래가 빠졌을 때.
아,
이 시세는 무조건 거래에서 일어나요. 근데 오늘 같은 경우 보면 거래가 없잖아요, 여기.
네. 네, 거래 없이 그냥 막 빠지네요.
예, 그거는 그냥 페이크라고 보면 돼요. 페이크. 이게 눌렀다 올렸다 하는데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이 마이너스 5%가 빠지든 10% 빠지든 거래가 늘어나는 것들 있잖아요.
아, 네네. 네.
거래가 늘면서 빠지는 건 문제가 있지만 이 거래가 없어서 빠지는 것들은 그냥 조정이에요.
네네. 아,
그냥 살짝 눌러놓은 거예요. 그 다음에 이런 종목들은 거래가 많지 않기 때문에 뭐가 많아요?
아,
호가가 얇아요. 호가라고 얘기하거든요.
네. 네.
호가라고 그래요. 여기 보면 호가를 보면 봐봐요. 물량을 뺐을 때 세력들이 많이 하는 거예요. 여기 보면 호가가 어때요? 6주, 12주 이러죠?
아주 조금이에요.
예, 11주, 20, 50주 이럴 때 물량 뺐을 때 보면 여기 보면 호가가 1600주 걸려있죠.
아,
여기 14,300이면 그 이 밑에는 어때요?
네네.
14,300원에 3,000주 걸려있잖아요. 나머지는 어때요?
네네.
6주, 36주, 12주 이걸 호가를 눌러서 개인들 겁줘서 물량 뺏는 거예요.
없어요.
그러니까 이 개인들 이렇게 보면 야 큰일 났다라고 하고 이거 주가 5% 빠졌으니까 우리 시청자님처럼 겁나죠.
<laughs> 네.
그러니까 밑으로 빠졌다가 저 밑으로 조금만 빠지면 어때?
네, 맞아요. 저도 겁나서.
훅 밀리잖아요. 그러니까 이 물량을 요 밑에다 두는 거예요. 이게 심리 게임이라거든요. 이 세력들이 이런 걸 많이 해요.
아, 네.
외국인 기관들이 이걸 주도 많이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세가 빠졌을 때 우리가 걱정할 필요 없어요.
네.
거래가 빠졌을 때가 문제지 이거는 물량은 롤링한다 그래요. 그래서 한 번 더 퉁, 퉁, 퉁 밀려서 요 밑에 호가에 물량을 툭 1600주, 3000주 이렇게 걸어 놓는 거예요. 개인 물량 뺐을 때 많이 쓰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놀라지 않으셔도 돼요.
네.
바닥 라인에서 추세 매매니까 쭉 끌고 가면 이 종목은 16,500원?
<laughs> 네네. 네.
16,500원 상단까지는 움직일 수 있으니까 16,500원까지 홀드 의견 드릴게요.
네.
겁먹지 마시고요. 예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힘내시고요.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